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일주일 동안 잘 보내셨죠? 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이런 날 집에서 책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쵸? 네. 우리 지난 시간에 담보책임 이렇게 봤죠? 매매계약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매도인의 담보책임이다 라고 이야기했고요. 시험에 가장 잘 나오는 5가지 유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나머지 유형들에 대해서 나중에 핵심 요약 강의 때 좀 설명하도록 하고요. 여기까지 해서 우리 매매계약 마무리하고요. 이제 교환계약 간단하게 보고 임대차계약 들어가겠습니다. 교과서 622페이지네요. 622페이지. 622페이지 보니까 맨 아래쪽에 교환 나와 있죠. 자, 교환계약은 시험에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하니까 일단 별 하나 해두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623페이지 맨 위쪽에 1번에 의의가 나와 있네요. 교환계약의 의의를 좀 기억하셔야 되는데 596조 법조문입니다. 금전 이외 재산권, 이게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가로쳐야 되겠죠. 만약에 금전이 넘어간다라고 한다면 이건 매매가 된다라고 했어요. 하지만 금전 이외 재산권을 주기로 약속했다. 이걸 교환계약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리고 약정만 함으로써 곧바로 성립한다라고 했어요. 이건 낙성계약입니다. 요물계약이 아니라고 했어요. 그래서 만약에 시험 지문에 교환계약은 요물계약에 해당한다 틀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 법조문 아래쪽에 1번, 2번, 3번 한번 여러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 3번에서 세 번째 줄에 금전의 보충 지급을 약정할 때 그 금전에 대해서 매매대금에 관한 규정을 준용하고 있다. 예를 들면 균형이 안 맞는다 그 말이죠. 여기에 보니까 갑이 건물을 가지고 있고요. 우리 토지를 가지고 있고요. 서로 바꾸기로 한 거예요. 이게 교환이잖아요. 자, 가치평가액이 3억이에요. 이거는 가치평가액이 2억이잖아요. 그래서 교환하면서 이 을이 갑에게 1억 원을 보충해 주기로 했다 그 말이죠. 그렇게 해야지만이 공평하겠죠. 그래서 이 을이 갑에게 1억 원을 보충해 준다라고 해서 이걸 보충금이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이 1억 원 있잖아요. 금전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매매대금에 관한 규정이 적용된다라는 걸 기억합니다. 주의해야 될 것은 이처럼 보충금으로서 이 대금이 넘어갈지라도 이것은 성질 자체가 교환계약이지 매매계약은 아니다라는 사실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거기 나와 있죠. 이 경우 매매가 아니라 교환이다라는 거. 그리고 그 아래쪽에 법적 성질 문제가 나와 있죠. 2번이네요. 요물계약이 아니라 낙성계약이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624페이지네요. 거기 보니까 임대차에 관한 문제가 나와 있고요. 임대차에 관한 문제는 해년마다 꼭 한 문제 아니면 두 문제가 나오는 부분이에요. 자, 임대차 계약에서 625페이지에 3번 임차권의 물권화 현상 나와 있죠. 별 하나입니다. 여러분, 임차권은 물권입니까? 채권입니까? 채권이잖아요. 임차인은 오로지 임대인 특정인에 대해서만 사용수익을 주장하고 있는 채권에 불과하다라고 했습니다. 채권에 불과하기 때문에 만약 계약기간 중간에 소유자가 바뀌었다라고 한다면 대항할 수 없다라고 했어요. 하지만 일정한 요건 하에서 물권처럼 취급해줘서 대항력을 인정해주고 있어요. 이걸 임차권의 물권화 현상이다라고 하는데요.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여기에 건물이 하나 있네요. 을과 만나서 먼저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고요. 자, 계약기간 3년으로 했다 한번 해볼까요? 자, 임대차 관계에 대해서 등기는 안 되어 있고요. 임차인이 가지고 있는 권리를 임차권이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임차인이 가지고 있으니까 임차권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임차인은 이 건물을 사용하고 수익할 수가 있겠죠. 계약기간 3년이니까 3년 동안 이 건물을 사용하고 수익하면 되겠죠. 그런데 1년 만에 건물주가 바뀐 거예요. 1년 만에 바뀌었다. 그러면 여기서 1년 만에 건물주가 바뀌었다는 것은 임대차 계약 존속 중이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죠. 임대차 계약 존속 중에 갑이 이 건물을 제3자병에게 처분했어요. 제3자병 앞으로 등기가 되어 있으니까 이 사람은 소유권을 취득했겠죠. 자, 이 병이 달려갑니다. 을에게 달려갑니다. 을에게 달려가서 그 건물 내 거니까 나에게 비워달라라고 했을 경우에 이 을 있죠. 임차인 을이 과연 병과 싸워서 이길 수가 있을 것인가 이겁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 을과 병이 싸우는 겁니다. 이 사람은 비워달라, 이 사람은 못 비워주겠다 싸우는 거죠. 좀 더 우리 현실적인 표현 쓰자면 맞짱 뜨는 겁니다. 맞짱 뜨는 거. 그러면 을과 병이 맞짱을 떴을 때 과연 을이 병에게 이길 수가 있느냐? 여러분 맞짱을 뜰 땐 있죠. 각자 각자 가지고 있는 무기가 있습니다. 그걸 여러분이 분석하시면 되는데, 자, 이 을은 어떤 무기가 있습니까? 여기 보니까 임차권이란 무기가 있네요. 이 사람은 소유권이란 무기가 있네요. 그럼 분석을 해봐야 되겠죠. 소유권이란 물권, 예, 즉 소유권이란 권리, 이거는 물권이잖아요.
근데 임차권이라는 이 권리는 뭐예요? 채권에 불과하잖아요. 이 채권이란 권리는 오로지 임대인 특정인에 대해서만 주장하는 거죠. 제3자에게 주장할 수 있어 없어요? 주장할 수가 없다라고 했죠. 따라서 이 을은 제3자 병에게 싸우면 이길 수가 있다 없다? 이길 수가 없다. 이걸 대항할 수가 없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렇죠. 대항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이 임차인의 가장 중요한 권리는 이 건물에 관한 사용시권입니다. 즉 이 사람은 3년 동안 이 건물을 사용할 수 있겠다라고 기대를 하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는데 계약기간 중간에 소유자가 바뀌었을 경우에 대항할 수 없다라고 한다면 이 임차인의 사용시권이 보장이 안 된다. 임차인의 가장 중요한 권리인 사용시권이 보장이 안 된다 그 말이죠. 그래서 임차인의 사용시권을 보장해주기 위해서 법을 만들 때 621조와 622조를 만들었는데요. 621조에서 뭐라고 했냐면 만약 임대차 관계에 대해서 등기가 됐다. 임대차 관계에서 이미 등기가 됐다라고 한다면 이미 공시가 되어 있잖아요. 이미 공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병 같은 경우도 갑과 거래를 할 때 이미 을의 존재를 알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때는 임대차 관계에 대해서 등기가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물권처럼 취급해 주겠다. 물권처럼 취급해 주겠다. 그 말은 임차권이 채권인데 물권으로 바뀐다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임차권은 영원히 뭐예요? 채권입니다. 단지 취급을 할 때 물권처럼 취급해 주겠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공부했죠? 물권하고 물권 뭘 따지는 거예요? 성립 순위를 따진다라고 했죠. 그래서 물권처럼 취급되기 때문에 을의 등기, 병의 등기, 선후를 따지겠다는 거죠. 따라서 임대차 관계가 먼저 등기가 되어 있고요. 제3자 병 나중에 등기했다라고 한다면 대항할 수 있다 없다? 대항할 수 있다. 이렇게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임차권의 물권 현상이다. 그 말은 물권처럼 취급해주면서 제3자에게 대항력을 인정해주는 것. 이걸 임차권의 물권화 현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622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해드려 볼게요. 여기 보니까 토지가 있네요. 토지가 있고 토지에 대해서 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자, 계약기간 10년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자, 임대차 관계 등기 안 되어 있고요. 자, 건물 소유 목적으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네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땅을 빌렸는데요. 이 사람이 건물을 짓기 위해서 땅을 빌린 거예요. 건물을 지으려면 땅이 필요하죠. 근데 이 사람이 땅이 없거든요. 땅을 살려고 봤더니 너무나 비싼 거예요. 땅을 빌린 다음에 건물을 짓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토지에 대해서 이 을은 임차권이란 권리를 가지고 이 건물을 소유하고 있어요. 근데 문제가 생겼네요. 여기도 계약기간 중간에 소유자가 바뀌었어요. 예를 들면 1년 만에, 즉 임대차 계약 중간에 소유자가 바뀌었네요. 자, 갑이 제3자 병에게 이 토지를 처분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소유권을 취득했잖아요. 그래서 이 병이 을에게 가겠죠. 을에게 가서 야, 그 땅 내 땅이니까 나에게 비워달라. 그리고 그 건물은 철거해달라 라고 요구합니다. 이때 이 을이 병과 싸워서 이길 수가 있느냐, 이게 바로 대항력이라 했어요. 그러면 일단 임대차 관계가 등기가 됐다라고 한다.